그래서 산더덕 향기 많이 맡으시면 좋겠지만은, 예, 그 산더덕 향기를 많이 맡으시는 것도 좋겠지만은 산더덕을 직접 해보시고 또 중국산인지 한국산인지 또 확인하실 수가 있잖아요. 현장에서 캐시니까.
예.
또 거기다 산더덕을 캐서 드시면은 아마 더 좋은 추억이 오실 걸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런데 산에 그냥 들어가시면 안 되겠죠?
네.
산에는 생각지 못한 여러 가지 징후가 있으니까 그 예를 들어 가지고 벌도 있을 수 있고 또 뱀도 있을 수 있고 <coughs> 또 더덕이 있다가 좀 매, 배랑간 빨리 엎드리면은 얼굴에 나무 가지라든가 풀에 이렇게 찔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산더덕을 발견하시더라도 서두르지 마시고 주변을 찬찬히 살펴보시고 그 다음에 산더덕이 상하지 않도록 차근차근히 옆을 파셔가지고 좋은 산더덕을 많이 캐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잘 들으셨죠?
네!
예, 그 산더덕 캐러 가세요.
벌, 벌이나 뱀 나오면 어떻게 있어요?
여기 여기 어떻게 오셨어요?
가만히 해?
예, 여기 저 물이 물도 맑고 산이 좋아서 그리고 더덕이 많다고 해서 왔어요. 그, 그 어떤 소문을 듣고 아주 그냥 와 보니까 참 좋네요. 더덕도 있, 있는 것 같고 그 위치를 봤을 적에도 참 좋네요, 여기가.
여기가 어때요? 서울 근교라 좀 가까워서 좋은 것 같아요. 어떠세요?
서울 근교가 여기는 갖추어서 서울 사람들이 와서 하루 참, 예, 참 경험은 쌓기는 아주 썩 좋은 아주 그 지역이라고 생각을 해요.
네. 아니 근데 여기 어떻게 오셨어요?
아, 지금 뭐 친구 따라 강남 가는 게 아니라 산더덕 캔다고 해서요. 막 부랴부랴 왔는데 진짜로 많은 분들이 와서 이렇게 산에 와서 보니까 너무 좋네요. 그래서 저도 한번 큰 더덕 하나 캐가지고 집에 가서 각시한테 좀 자랑 좀 해야겠습니다. 신봤다가 아니라 사산봤다 하고.
얼마나 큰 거 캐시려고요?
아마 이따마는 거 되겠죠?
얼마나 거요?
아, 이따마는 거! 각시야! 최고지! 이거 갖다 주면! 와, 오늘 아주 예, 감사합니다. 이거 나 이거 좋은 날이야.
근데 어떻게 아버님 어떻게 오셨어?
어, 저 더덕 캔다 그래서요. 친구 따라 쫓아왔는데 아, 너무 좋습니다. 와보니까.
왜 가족끼리 오기 괜찮을 것 같아요? 뭐 어떠세요?
아, 정말 가족끼리 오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하루 시간 잘 보내고 더군다나 여긴 갈 때 더덕까지도 선물로 가져갈 테니까 더, 더, 더없이 좋을 것 같습니다.
오늘 얼마나 많이 계실 것 같으세요?
이만큼 되겠습니다.
아무 막, 야, 만큼?
하늘만큼 땅만큼.
제가 말이 아버지?
아, 표정 좋아요.
얼마큼 계시려고요?
그만 캐게.
네, 아유. <laughs> 아이고, 도망가신다. 네. 잠깐만요. 어떻게 어떻게 가실지 알아주세요. 일로 가실 분, 일로 가실 분. 뭐, 뭐, 이 밑에 있고, 이 밑에 있고 있다고 알려주시면서, 네. 가시.
안내.
예, 여기는 저 산이래 가지고 풀이 많이 있으니까 그 저 풀을 양쪽으로 이렇게 제치시면서 살금살금 저 옆으로 들어가시면은 거기 더덕삭을 제가 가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그러면은 그때부터 배우셔가지고 차근차근 캐시면 되겠습니다.
와우.
네, 오시라고 그러고 더덕을 좀 알려주세요. 어떤 게 더덕이나.
예, 일로 내려오세요.
와, 진짜 숲기원 방송이 많네요. 산속에 방송.
어떻게 그렇게 어려운 데를 찾아오셨어요? 이야, 진짜.